유월 사일 지방선거가 있는 날이죠. 그런데 중국에서 천안문 사태 일어난 지 이십오 주년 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유월 사일 민주화를 요구하며 천안문 광장에 모여들었던 백만 명의 중국 시민들, 중국 지도부가 탱크를 동원해서 진압했죠. 자, 그 이십오 주년 앞둔 지금 중국 사회 분위기는 어떤지, 당시 사건에 대해 중국인들은 어떤 생각하고 있는지 베이징 연결해 봅니다. 김선경 특파원.
네, 베이징입니다.
네, 천안문 사태 이십오 주년 중국 사회 현재 분위기 어떻습니까?
네, 이 중국어 발음으로는 천안문을 텐안문이라고 하지만 청취자들이 듣기 익숙한 천안문 사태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예.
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중국 사회는 이십오 주년을 앞두고 있는 이 천안문 사태에 대해서 어떤 얘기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하.
예, 천안문 사태와 관련한 어떤 공개적인 언급이나 집회 움직임은 찾아볼 수가 없고요. 물론 이제 단편적인 움직임들은 이 홍콩 언론이나 이, 어, 외신을 통해서 전해지긴 하지만 눈에 띄는 움직임은 없습니다.
네.
아, 사실상 이 진압된 날인 유월 사일을 지칭해서 얘기하는 이 육사 사태라는 사건은 중국의 이 공식적인 역사에서 공백으로 남아있다, 이렇게 얘기해도 과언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럼 아무도 그걸 기억하지 않고 그냥 없었던 일로 한다는 거예요?
뭐 당연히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천안문 사태에 대해서 이 중국 사회가 침묵하고는 있지만 아, 그 내면에는 이 팽팽한 긴장감이 흐르는 것이 사실입니다.
예, 예. 네, 예.
일단 중국 당국이 철통같이 봉쇄하면서 강력한 단속에 나서기 때문인데요. 이 평소에도 저희들이 천안문 근처에서 이 방송 카메라를 들이대거나 사람들을 상대로 취재할 경우에 공안들이 바로 저지에 나서고 심한 경우 연행되기도 하는데요.
예.
이 중국 공안 당국은 천안문 광장을 취재하려면 취재 허가를 받아야 한다고 밝히고 있지만 신청한다고 해서 허가가 나올 리는 만무하고 이 광장을 그림에 담는 것마저 사실상 취재는 엄격히 금지되어 있습니다.
네.
특히 이제 유월 사일을 앞두고는 그 단속의 강도가 더 심해지는데요. 올해는 이 테러 때문에 더 심해진 측면도 있긴 합니다만 이 천안문 광장에는 무수한 감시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고 어떻게 보면 관광객보다 오히려 많은 정복이나 사복 경찰들이 광장 안에 사람들을 살피고 있습니다.
음흠. 예, 예.
예, 또 이 중국 내부적으로도 보면 이미 지난 이, 삼월부터 인권활동가와 이 반체제 인사들에 대한 가택연금과 연행이 시작됐습니다.
하하.
예, 공안 당국은 아예 성가실 것 같은 지식인들을 베이징에서 저기 외곽으로 쫓아버리는 방법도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예, 지난 이월부터 가택연금 상태에 들어간 인권운동가 후자는 엊그제 이 뉴욕타임즈에 계절은 봄이지만 베이징은 마치 겨울 같다. 올해는 특히 더 민감하다. 당국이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야말로 철통같이 막는군요.
네,
근데 중국에서도 요즘은 집단 시위가 많이 벌어지잖아요. 뭐 공장 짓지 마라, 뭐 심지어 그런 시위도 하는데 이 대목, 이 대목에서는 집단 행동 안 합니까?
그렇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이 당, 당국이, 중국 당국이 집단 행동에 대해서 단속을 하긴 하지만 경제적인 문제나 환경 문제에 있어서는 이 집단 시위가 벌어지는 것이 이제 중국 사회에서도 다반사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예.
하지만 유독 정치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그 같은 움직임이 없습니다. 이는 물론 공산당 일당 체제를 위협하는 행동에 대해서 이 중국 이 정부가 절대로 용납하지 않기 때문인 것이 가장 큰 원인인데, 하지만 이 정치 이슈가, 어, 정치 문제가 이슈화되지 않은 그 이면을 보면 중국 사회의 전반적인 보수화 경향도 큰 원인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정좌경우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 경제적으로는 오른쪽으로 방향을 잡고 있지만 정치적으로는 좌향, 좌향자 한다는 게 중국이 시진핑 지도부의 큰 방향입니다.
아, 정치는 좌, 경제는 우, 정좌, 경우 이거로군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 중국 지도부와 지도부의 이런 의도와는 좀 다른 측면이긴 하지만 중국의 시민사회나 지식인 계층이 보수화되고 있고 또 나아가서 청년층이 민족주의적 경향을 띠는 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천안문 사태가 공론화되지 않고 있는 배경도 되고 있습니다.
예.
예, 중국이 지투라는 위치에 올라섰는데 경제적 자유가 신장되고 또 국제사회에 대한 발언권도 강해지면서 이 서구식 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일반의 의식이 과거와는 다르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이 현재 중국의 현실입니다.
성장에 취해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군요. 자, 그건 그렇고 천안문 사태 과연 어떤 배경에서 일어났고 진행은 어떻게 됐는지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네, 이십오 년 전에 이 중국을 뒤흔든 천안문 시위는 개혁개방의 모순과 후유증이 누적돼서 일시에 터져 나온 어떤 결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에 중국이 개혁개방 노선을 선언한 뒤에 해마다 십 퍼센트를 훌쩍 넘는 성장을 기록했는데, 하지만 이 과정에서 각종 모순이 함께 커져갔습니다. 빈부격차랄지 또 두 자릿수가 넘는 물가 상승이랄지 또 각종 부패랄지 이런 것들이 같이 함께 내재되어 왔는데, 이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부터 대학가에서 고조되던 민주화와 또 개혁의 요구 이런 것들이 천구백팔십구 년 사월 십오일에 당시 후야오방 전, 어, 총서기가 사망을 했거든요.
예. 음흠.
그런데 이 후야오방 총서기가 지식인과 학생들의 지지를 받고 있었는데 갑작스럽게 사망을 하자 그 죽음이 도화선이 돼서 천안문 광장의 대규모 시위로 번진 것입니다.
예.
예, 학생들은 이 후야, 후야오방 복권과 당 지도층 재산 공개, 또 언론 자유 등 일곱 개 항의 요구를 내걸고 천안문 광장에 모여들었고 시위는 유월까지 계속됐는데 한때 최고 백만 명이 넘는 학생과 시민 노동자들이 참여하게 됐습니다.
예.
하지만 이 덩사오평 등 공산당 원로들은 계엄령을 내리고 탱크를 앞세워서 시위를 진압했는데 그때가 바로 유월 사일 새벽이었습니다.
그렇죠.
예.
그로부터 이십오 년이 흘렀는데 그때 학생과 시민이 요구했던 민주화 아직도 안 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 선거제도와 또 권력에 대한 견제와 균형이랄지 또 언론 자유 뭐 이런, 이런, 이런 것들을 핵심 가치로 하는 이 서구 민주주의의 시각으로 본다면 중국 사회의 정치와 사회 개혁은 제자리 걸음하고 있고 또 어떤 면에서는 오히려 역행하는 측면도 있습니다.
예.
예, 하지만 이 중국 정부는 여기에 절대 개의치 하지 않고 있고 오히려 서방 민주제도는 이미 지는 해가 됐다까지 얘기하면서 중국식 사회주의 우월성을 강변하고 있습니다.
음흠.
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중국의 성장 그리고 중국 사회의 보수화 이런 경향에 맞물려서 그런 분위기가 중국 사회와 인민에게 어느 정도 또 먹혀 들어가는 이런 측면도 있습니다.
예.
예, 중국 특색의 사회주의라고 중국이 이제 얘기하고 있는데 이를 쉽게 설명하자면 결국 자유를 강조한 시장주의 장점을 살리고 또 시장주의 단점인 자본의 방종을 사회주의식 정부의 통제로 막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어떻게 보면 이 동아시아 권위주의 개발 독재와 유사한 측면도 있는데, 예, 현재까지는 어느 정도 효율성이 좀 입증되고 있고, 아, 이러한 중국식 사회주의라는 신이데올로기가 아, 이른 시일 안에 무너지진 않을 것 같은 것도 이제 저도 생각하고 있는데, 하지만 과연 언제까지 이것이 유효할 것인지, 또 중국 공산당이 커져가는 사회 모순을 극복하고 중국식 사회주의를 지켜갈 것인지, 어, 우리도 꾸준히 지켜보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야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네, 베이징의 김선경 특파원이었습니다.